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사월달 개띠분들 운세 가려고 합니다. 개띠분들도 하시는 일 잘되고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사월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스 신화 타로는 어, 사월달 개띠분들 어떻게 말하나 한 장 뽑았습니다. 어, 심볼론으로 조언, 어, 사월달 어, 개띠분들 조언 한 장 뽑았습니다. 아로마 인사이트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개띠분들 한 장 뽑았습니다. 오쇼젠으로 명상, 오쇼젠으로 명상, 개띠분들 명상 한 장 뽑았습니다. 개띠분들 컬러, 사월달 개띠분들 컬러 뽑았습니다. 힐링의 메시지, 사월달 개띠분들 힐링의 메시지 한 장 뽑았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 그리스 신화타로는 사월달 개띠분들 어떻게 말하나 보겠습니다. 아, 나이트 펜타클이 나왔죠. 안정적으로 돈을 들고 있네. 아, 정말 뭐니뭐니 해도 돈이 thank you죠. 어, 사월달 개띠분들은 이렇게 돈 들고 안장에 앉아서 정말 어, 편안하고 안정적인 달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조언 보겠습니다. 조언. 아, 조언은 이제 광대가 이제 갇혀있죠. 어, 염소자리 토성의 물고기 천왕성이죠. 어떻든 어, 답답함을 느끼겠지만 이거는 탈출할 수 있어요. 조언이기 때문에 어, 답답하면은 탈출하세요. 이렇게 봐드리고 싶습니다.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로 내적 외적 차크라 보겠습니다. 아, 그레이프도 어, 다른 띠도 이게 나왔던 것 같은데 어떤 부정적인 마인드가 많으세요. 어떻든 어, 자몽은 시, 스트레스 계열이잖아요. 다이어트에도 좋고 어떻든 긍정으로 바꾸면 어떨까요? 그리고 차크라도 사차크라잖아요. 부정이니까 어떻게 누가 가슴 따뜻한 말을 해도 뭐 가식적이다 막 이러지 않을까. 어떻든 사차크라 나왔어요. 어, 부정적인 마음을 버리시고 긍정적으로 바꾸면 어떨까요? 명상 보겠습니다. 오쇼젠 명상. 아, 허상의 초월이 나왔어요. 허상의 초월. 이거는 약간 어, 그 완벽하진 않고 약간 일 퍼센트 이렇게 뭐 부족하지 않을까. 어떻든 명상에서는 뭐 완벽한 퍼펙트 백 퍼센트 완벽은 아니고 약간 어, 그 너무 완벽을 향해서 달리지 말고 약간 일, 이 퍼센트 부족해도 어, 좋지 않을까 보입니다. 컬러 보겠습니다. 컬러. 아, 컬러는 어, turquoise 컬러가 나왔죠. turquoise 컬러가 나와서 이거는 굉장히 숲속의 샘물이고 굉장히 능력 있고 뭐 특허나 나만의 이제 뭐 아이디어 뱅크도 될 수 있죠. 이런 걸로 의상이나 소품, 음식물로 힐링해 보세요. 힐링의 사인 보겠습니다. 어, 헌신적 사랑이 나왔어요. 아, 헌신적 사랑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간의 삶은 사랑의 봉사를 통해 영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어, 사랑을 받으려 하기보다 아낌없이 나누고 베푸는 사랑을 해보세요. 그러한 헌신적인 사랑을 통해 당신은 내적 성장과 더불어 마음이 충만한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아무래도 내가 뭐, 어, 부모와 자식한테 하염없는 헌신적 사랑일까요? 배우자일까요? 뭐, 네, 직원들을 위한 사랑일까요? 어쨌든 헌신적 사랑이 나왔습니다. 사월달 개띠분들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어, 그리스 신화타로는 펜타클 나이트, 돈을 들고 안정적으로 앉아 있어요. 정말 사월달에는 정말 이렇게 됐으면 어, 더할 나위 없겠습니다. 이제 조언은 이제 광대가 이제 갇혀있죠. 갇혀있고 내가 탈출하려면 탈수, 탈출할 수 있답니다. 어떻든 어, 갑작스런 일과 좀 어, 토성 염소자리에 나와서 늦어지는 것도 있지만 탈출하고 싶으면, 벗어나고 싶으면 벗어나라고 봐드릴게요. 그리고 그 차, 내적 외적 그 차크라는 자몽이 나왔죠. 사차크라 쓰담쓰담 부정적인 걸 버리고 긍정적인 좋은 에너지를 어, 받아들이면 어떨까요? 어, 명상에 이제 허상의 초월, 허상의 초월 어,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 조금 일, 이 퍼센트 부족한 걸로 가면 어떨까 나왔고, 어, 힐링의 컬러도 turquoise, 정말 세련, 세련되고 정말 어, 고급진 컬러가 나왔죠. 그 의상 소품으로 힐링해 보시고 하면 어떨까 나왔습니다. 힐링의 메시지도 헌신적 사랑, 헌신적 사랑이 나와서 이제 어, 사월 달에는 내가 많은 사랑을 어, 베풀어야 될지 뿌려야 될지 어떻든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월달 개띠분들 운세 달렸습니다. 개띠분들도 하시는 일 잘 되고 모두 모두 행복한 사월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